가꾸미.
안녕하세요. 행복을 만드는 시간 가꾸미입니다. 오, 오, 어, 얘는 무슨 소리를 낼까요? 아, 아, 아닐 텐데. <laughs> 아, 이런 소리 날까요? <laughs> 네, 얘 이름은 용악어래요. 어, 우리 호람이가 이거를 그려와서 제가 너무 재밌어서 한번 도안으로 따라 그려봤는데요. 네, 용악어. 자, 예전부터 우리 어, 땅끝 친구들이 이런 그림들을 되게 재밌게 그리는데 그것들을 한번 모아서 어, 이런 인형들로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한번 처음으로 해보았네요. 자, 그러면 용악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꾸미.
용악어 도안의 검정색 라인에 따라 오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구멍 표시된 부분 구멍을 뚫어주세요. 먼저 꽂고 올려주면서 구멍을 내줍니다. 하나, 여기 둘, 이 부분 셋 이렇게고요. 자, 이 종이에 얘가 길어가지고 약간 빳빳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나무를 여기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에 딱 뚫면 얘 뒤에 나무랑 가, 간격이 거의 맞거든요. 확인 한번 해주시고 구멍, 만약에 혹시 구멍이 조금 오차가 있으면 이 나무 구멍에 맞춰서 얘를 뚫어주시면 돼요. 하시고 먼저 이 다리, 다리를 두 개를 같이 뒷다리랑 같이 이렇게 꽂으셔야 해요. 그래서 얘도 구멍을 뚫어주겠습니다. 하나, 네. 하고 얘 먼저 넣고요. 그 다음에 얘를 넣고 몸통을 넣고 그 다음에 이 몸통을 넣습니다. 자, 넣을 때 어, 얘는 이렇게 보이네요. 약간 나무가. 이럴 때 어떡하죠? 네, 이럴 때는 구멍을 살짝 위로 뚫어요. 네, 위로 뚫어서 위쪽으로 구멍을 넣어줍니다. 보이지 않죠? 네. 그리고 칼핀을 벌려서 고정. 그럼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아, 뒷다리를 안 달았네요. 이 뒷다리도 같이 달아줍니다. 근데 이제 글루건이 있으시면은 이제 글루건으로 이 나무를 여기를 붙여주는 게 좋겠죠. 자, 이 뒷부분 나무 붙여주고요. 자, 여기도 앞부분 나무를 붙여줍니다. 네. 어, 여기 보니까 이 구멍이 종이 구멍하고 나무 구멍하고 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 나무에 대고 이렇게 뚫는 것도 방법이겠어요. 그쵸? 네. 그리고 다리 두 개, 이것도 다시 뚫어줄게요. 하나, 둘, 뚫고 먼저 다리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몸통 넣고요. 그 다음 또 다리 하나 더 넣고 벌려줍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날개 부분은 얘가 등 쪽에서 봤을 때 이 초록색이 보이도록 이렇게 되면 좋겠죠? 그러니까 서로 마주 볼 수 있게 색깔을 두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붙일 겁니다. 그러니까 종이 먼저 넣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구멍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 넣으시고 넣으시고 벌려주세요. 그리고 날개를 펴주시면 이렇게, 와, 용 같은 악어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꾸미.
네, 용악어 잘 만들어지셨어요? 날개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도 함께 만들기 해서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을 만드는 시간 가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